안녕하세요. 오병이어 성경통독입니다. 성경은 여러분이 읽고 저는 여러분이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병이어 성경통독은 책으로 읽는 통독입니다. 여러분 성경책 준비하셔서 함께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이 히브리서는 십삼 장으로 되어 있고, 어, 이 히브리서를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장부터 십 장 십팔 절까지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우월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십 장 십구 절부터는 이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성도들의 우월한 삶에 대해서 마지막까지 말씀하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경고하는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일 장 일 절에 오시면은요, 먼저, 먼저 그리스도는 선지자보다 우월하시다라고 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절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삼 절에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는 선지자보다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사 절부터 이 장 십팔 절까지는 천사보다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느냐라고 하면서 팔 절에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균이다. 십사 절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라고 어, 천사보다 우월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에는 경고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아, 큰일 난다. 아, 라고 경고하십니다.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리라. 삼 절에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라고 복음을 경시하면, 어, 안 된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삼 장 일 절부터는요. 어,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모세보다 우월하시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오 절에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육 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라고, 어, 어, 모세보다 우월하시다. 그리고 칠 절부터 사 장 십삼 절까지는 어, 경고하는 말씀으로 말씀 불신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팔 절에 광야에서 시험하던 날에 거역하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광야에서 너희 조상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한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라. 십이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할 것이요. 십팔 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에게가 아니냐. 이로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사 장 이 절에도 보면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라고 어, 말씀하고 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사 장 십사 절부터는 대제사장으로서 어, 어, 우월하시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으로서 어, 칠 장 이십팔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장 이십팔 절까지. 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오 장 팔 절에 가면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구 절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칠 장 일 절에 가면 멜기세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칠 장 이 절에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이 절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멜기세덱에 대해서 어, 말씀합니다. 어, 그리고 칠 장 이십사 절에 가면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십육 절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이라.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라고 그리스도는 대제사장으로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하면서 어, <clears throat> 또 그 오 장 십이 절부터는 어, 오 장 십이 절부터 육 장 이십 절까지는요, 경고하는 내용으로 그 사이에 끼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는 영적 미숙과 타락에 대해서 어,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 장 십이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라고 말하면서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사 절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 놓고 욕되게 함이라 라고 어, 지금 영적 미숙과 타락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내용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장으로 오셔서요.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그리스도는 언약으로서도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칠 절 첫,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십 절에 가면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하면서 그리스도는 언약으로서도 우월하시다 말씀하시고 있고, 그 다음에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에는 어, 성소로서도 어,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라고 말하면서 팔 절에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십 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맡겨둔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성소로서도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어, 그리고 십일 절부터 이제 이십팔 절까지는, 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희생 제물로서도 우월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십이 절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이십육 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이십칠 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라고 어, <clears throat> 희생 제물로서도 우월하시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 장에서는요, 어, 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두 제사를 비교하면서 결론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장 일 절에 보니까 율법은 장차 올 좋은 일의 그림자일 뿐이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어, 같은 제사로는 나오는 자들을 언제나 온전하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어, 삼 절에 그러나 이 제사들에는 해마다 죄를 기억하게 하는 것이 있나니, 사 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어, 그리고 구 절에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십 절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십이 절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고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십사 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어, 율법, 어, 율법의 제사로는 온전하게 할 수 없고 그 완전한 제사는 복음 그리스도를, 어, 어, 그리스도가 죄를 위하여서, 어, 드려짐으로 온전하게 영원히 온전하게, 에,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구 절부터는요, 어, <clears throat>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성도들의 어떠해야 되느냐, 우월, 그 성도들의 우월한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말하면서 이십이 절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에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라고 말씀하고, 어, 말씀하면서, 어, 그리고 이제 이십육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는요, 또 경고하는 말씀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어, 배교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십팔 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이십구 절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게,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어, 어, 그리고 삼십팔 절에 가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라고 말하면서 진리를 거역하는 어, 배교에 대해서 어, 경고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일 장에서는 이제 성도의 우월한 삶으로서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에 대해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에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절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라고 <laughs> 말씀하면서 이제 믿음의 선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 다음에 오 절에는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어, 그러면서 육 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라고 말하면서 칠 절에 믿음으로 노아는 라고 말하고 있고, 팔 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십일 절에 믿음으로 사라는 말씀하고 있고, 십칠 절에도 가면 다시 예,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에 예, 아브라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이십 절에 가면 믿음으로 이삭은, 이십일 절에 가면 믿음으로 야곱은, 이십이 절에 가면 믿음으로 요셉은, 이십삼 절에 가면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 그 부모가, 모세의 부모가 믿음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믿음으로 모세는 라고 말씀하면서 삼십일 절에 가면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그리고 삼십이 절에 가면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라고 하면서 삼십삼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삼십, 삼십사 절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삼십육 절에 가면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삼십팔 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삼십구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예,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하면서 어, 이제 믿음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고, 그리고 십이 장에서는요, 어, 소망에 대해서 어, 십삼 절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 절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리고 십이 절에 가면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십삼 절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사 절부터는요, 어, 경고에 대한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함에 대해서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경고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십육 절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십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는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라 라고 경고하고 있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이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십삼 장 일 절에 보니까 형제 사랑하기를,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오 절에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십이 절에 가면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십삼 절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십육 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하면서 이제 마지막 간구와 인서로 끝나게 됩니다. 이십 절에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십오 절 우리가 너희 모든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면서 히브리서를 마치게 됩니다.